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또 크신 평강이 이 아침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창세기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 중심으로 나그네 인생이다 이런 제목 붙여보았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그네 인생.
나그네 인생.
우리 인생이 나그네 인생 하는 얘기죠. 옛날에 그 유명한 하숙생인가 하는 노래 가사에 보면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뭐 그렇게 노래했던 기억이 나는데, 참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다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우리 인생이 정말 나그네 인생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그 나그네 인생의 본질과 핵심이 무엇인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들으시고 또 큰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이야기죠. 지난주에 드렸던 얘기지만 요셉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의 온 가족들을 가뭄 중에 애굽으로 초청하였고, 야곱은 70명의 가족들을 이끌고 물론 애굽에 몇 명 있지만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게 잘 가는 건가 하는 그런 두려움도 또 걱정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내려갈 것이고 또 뭐라고 하냐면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붙들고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20몇 년 만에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만나서 너무나 감격스러운 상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그 다음 얘기인데요. 그리고 나자 요셉이 이제 자기의 가족들을 애굽의 왕 바로에게 소개하는데요. 그런데 애굽의 왕 바로를 만나기 전에 요셉이 가족들에게 아주 중요하게 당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형님들 또 아버지, 바로 왕을 만나실 텐데 만나면 당신들이 목자라는 사실을 밝히고 고센 땅에 살게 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그렇게 당부합니다. 오늘 읽은 내용은 아니고 지난주 이제 46장에 나왔던 내용인데 이렇게 얘기해요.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와 가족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내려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내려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바로에게 얘기할 것이니까 당신들이 바로를 만나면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의 직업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거든 당신들은 말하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애굽 사람들은 다 목축을 가증하게 아주 혐오스럽게 여기기 때문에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를 만나면 당신들의 직업이 목자라고 얘기하면, 그리고 우리는 양과 소와 많은 그 가축들을 데리고 왔다고 얘기하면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을 아주 가증하게 여기기 때문에 당신들 보고 고센 땅에 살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세요. 이렇게 당부를 했어요. 그래서 형들이 그 얘기를 잘 듣고 바로를 만나자 똑같이 했습니다. 바로가 만나자 바로가 형들에게 네 생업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바로에게 말하기를 뭐라 그래요? 종들은 목자입니다. 우리 선조부터 지금까지 우린 다 목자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의 말을 기억하고 바로에게 말하기를 가나안 땅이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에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어디에? 고센 땅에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바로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 바로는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이 야곱의 온 가족들이 고센 땅에 살도록 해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센 땅은요, 일단 고센 땅은 지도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고센 땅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라암셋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성경의 마지막 읽으신 부분에 보면 바로가 특별히 라암셋이라고 하는 성을, 도시를 이제 살게 해줬다고 말하는데, 여기가 이제 고센 땅이고 라암셋인데, 이 땅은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의 국경 지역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출애굽을 하기가 굉장히 좋은 땅입니다. 그런 땅이 고센 땅입니다. 더군다나 이 고센 땅은 지금 요셉이 말하는 것처럼 목축을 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던 땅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을 가증히 여긴다 그랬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증히 여긴다는 건 아주 혐오한다는 거예요. 아주 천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학자들 얘기로는 아마도 이 애굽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신 중에 하나가 소인데, 그 소를 기르고 소를 잡아먹고 <laughs> 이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가증하게 여긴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 목축하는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전 예배에 참석도 못하도록 금지시켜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결혼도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사람들을 혐오하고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 가히 고센 땅이어서 그런지 애굽 사람들은 이 고센 땅으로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고센 땅이 살기 어려운 척박한 땅이 아니에요. 나일강 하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땅도 비옥하고 또 초목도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목축하기에는 아주 적당한 곳이 이 고센 땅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혐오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땅에 잘 접근하지 않는 거죠. 이걸 잘 알고 있는 요셉이 자기 가족들에게 분명히 당부하기를 당신들은 목자라고 분명히 밝히고 고센 땅에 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우리 가족들이, 당신과 우리 가족들이 애굽에 살기는 하지만 애굽 사람들과 섞이거나 애굽 사람들이 되지 않고 구별된 지역에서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들이 가뭄을 피해서 애굽에 와서 살지만 결코 애굽 사람과 섞이거나 애굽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언젠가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셉은 분명히 그걸 알고 있었어요. 우리 가족들이 여기에 살지만, 애굽 땅에 살지만 언젠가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는 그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50장에 보면 요셉이 마지막 유언을 남기는 장면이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건 시작. 나는 죽을 것이나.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아멘. 그 요셉은 우리 가족들이 반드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 가나안 땅에 반드시 당신들을 이르게 하실 것이니 그때 갈 때 나의 해골을 가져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애굽에 살고 있지만 이건 잠시 사는 것이고 이 애굽은 영원히 머물 땅도 아니고 그리고 애굽에 영원히 애굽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고 그들은 잠시 이곳에 머물러 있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면 가나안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 사람과 섞이지 않게 하고 구별되게 살기 위해서 이 고센 땅에 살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었고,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은 고센 땅에 정착해서 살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그곳에서 몇 년을 살았어요? 자그마치 430년을 살았어요. 430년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사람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그들의 혈통과 문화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기적입니까? 이게 뭐 거대한 나라가 애굽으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래봐야 70명의 한 가족이 당시 최고로 대단한 거대한 나라에 들어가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430년을 사는 동안 이들이 이 애굽 사람들과 섞이지 않고 그대로 자신들의 혈통과 문화를 유지한다는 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오히려 그들은 그곳에서 200만이 넘는 큰 민족이 되어가지고 나중에 가나안 땅으로 다 돌아가 버렸단 말이죠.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 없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미국에 이민 와서 살지만 우리 아틀란타 같이 이렇게 한인 커뮤니티가 잘 발달되어 있는 곳에 살면 나름대로 한인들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 수 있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민을 갔는데 한인이라고는 한 명도 없는 그런 지역에 우리 가족만 딱 떨어져서 거기서 산다고 생각하면 한 400년쯤 지나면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그 남겠어요? 다 섞여버리지. 그런데 이 야곱의 가족들은 430년을 그곳에 살았지만 전혀 섞이지 않고 그들의 혈통과 문화를 유지하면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들이 그 땅에 살면서 애굽 사람들과 섞여버렸다면, 그래서 애굽 사람이 되어버렸다면 이들은 절대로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냥 애굽 사람처럼 살다가, 애굽 사람으로 살다가 그런 애굽 사람처럼 멸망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고센 땅에 살면서 구별되이 그들이 살았기 때문에 자신들은 반드시 다시 돌아갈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고 그 땅에 구별되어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민족이 보존되고 하나님 뜻 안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비록 애굽에 살지만 애굽에 사는 삶은 나그네 인생이에요. 거기서 영원히 살 것도 아니고 그 나라 사람들이 될 것도 아니고 그들은 언젠가는 돌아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잠시 머무는 나그네 인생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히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잠시 이곳에 머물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그네 인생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부르는 옛날 복음성가처럼 죄 많은 이 세상은 우리 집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보화와 우리의 모든 목적은 저 하늘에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이 찬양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한번 다시 오 주님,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멘, 아멘. 죄 많은 이 세상은 우리 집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향은 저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인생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 땅에 살지만 결코 이 땅에 영원토록 사는 존재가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갈 사람이다. 나의 본향은 저 천국이고 나는 그곳으로 돌아갈 사람이다 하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르시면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 품으로, 천국으로. 그리 못 돌아가시면 큰일 납니다. 천국으로 못 돌아가시면 어디로 가시겠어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부르시면 천국으로 돌아갈 사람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그런 의미에서 나그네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나그네 인생 살면서 나는 언젠가 하나님 부르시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으로 돌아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구별이에요, 구별. 오늘 이 야곱의 가족이 보여준 것처럼 그들이 비록 애굽에 살지만 절대로 애굽 사람이 아니고 이 땅 사람과 섞이지 않고 구별된 곳에서 구별된 삶을 살았기에 자기들의 정체성을 지키다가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지만 나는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돌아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반드시 이 땅에서 구별되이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별되이 살지 않고 섞여버리면 우리의 영과 본질이 다 섞여버리고 그런 본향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반드시 돌아갈 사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구별되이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별되어 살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은 고센이란 땅에 따로 구별되어 살았는데 우리가 뭐 어디 딴 데 가서 우리만의 공동체를 이룰 수는 없고 이 땅에 함께 살지만 그래도 분명히 우리는 구별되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구별되어 살 수 있겠습니까? 뭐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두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의 날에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구별해주는 제일 기본적이고 중요한 구별이 뭐예요? 주일날 교회 가야 되잖아요. 아닙니까?
주님의 날 하나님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 이게 가장 기본적인 그리스도인들의 구별된 삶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 산다는 것은 주님의 날에 주 앞에 예배드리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구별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셨을 때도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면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것이 너와 나 사이의 언약이야. 너희가 내 백성이고 내가 너희 하나님이고 이제부터 너희는 나를 믿는 나의 백성이라고 하는 언약 또는 증표, 즉 사인은 너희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다. 그것을 지키며 나가는 것이 너희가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사인이고 나와의 약속이라고 하나님께서 누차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사인, 증표, 약속, 표시는 주님의 날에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예배가 우리 삶의 우선이 될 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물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직접 이렇게 나와 예배드리기 어려운 경우 많지만 어쨌든 주님께서 주신 이 날을 중요하게 여기고 주님께 드려야 될 시간들을 구별하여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어제 새벽 기도 때 나눴던 말씀입니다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진영을 만드시면서 성막을 만드시고 그 주변에 레위인들을 딱 세우셨어요. 그리고 12지파 중에 레위지파를 아예 구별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역할을 감당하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오도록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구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배를 나의 삶의 중심으로 놓고 사는 게 할 거 다 하고 시간 남으면 예배드리고 쓸 거 다 쓰고 남으면 하고, 그래서 절대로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시간, 하나님께 드려야 될 날, 하나님께 드려야 될 재정들을 정확하게 구별하여 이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질 수 있도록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성도들의 구별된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게 무너져 버리면, 그래서 예배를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그냥 비슷하게 살아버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잃어버립니다. 영적 전체성이고 뭐고 다 잃어버리고 결국은 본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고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본향이 어디인가를 기억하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하늘 아버지를 높이며, 예배를 통하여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언젠가 반드시 내가 그곳으로 돌아갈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예배 드리는 일이 구별되어야 됩니다. 시간을 구별하시고, 그날을 구별하시고, 이날을 구별하시고, 물질을 구별하시고, 정말 예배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고 우선이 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구별이에요. 또 하나 구별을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살지만
예수님처럼 산다.
예수님처럼 산다.
이게 성도의 구별된 모습이에요. 이 세상에 살지만 예수님처럼 사는 거죠. 이 세상에 산다고 세상 사람처럼 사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살지만 예수님처럼 사는 것. 그게 우리 성도들의 구별입니다. 어떤 모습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쫓아가고 계십니까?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한다고 우리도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되고 닮아야 될 분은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결국 예수님의 나라로 돌아갈 사람들이니까, 예수님 앞에 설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요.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면 좋겠는데 베드로전서에 나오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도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나그네로 있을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 우리들이 정말 두려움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실 때 What would Jesus do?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그걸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말하기를 훈련하셔야 돼요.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처럼 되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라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실까? 그걸 생각하면서 나의 성품이 예수님 닮은 성품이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까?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행동하실까? 그걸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행동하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상황에 무슨 생각을 하실까? 그걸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생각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게 구별입니다. 한 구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인데요. 그 다음 구절 한번 올려주시죠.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거류민이라는 말은 에일리언, 영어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에일리언, 이방인들처럼 어차피 살아가는 우리들인데 정말 우리들의 선한 삶을 통해서 예수님 같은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구별된 삶의 모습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땅에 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의 모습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구별되어 살아가다가 우리 주님 부르실 때 본향으로 돌아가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사는 게 세상적으로 볼 때는 참 볼품없다는 거예요. 야곱이 자기 가족들을, 요셉이 자기 가족들을 고센으로 인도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우리는 목자들입니다. 그렇게 밝히라 그랬어요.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하게 여긴다 그랬어요. 혐오스럽게 여긴다, 천하게 여긴다, 볼품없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에 살지만 애굽 사람들이 자신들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높여주는 것보다 우리는 고향으로 돌아갈 사람이라고 하는 구별된 삶을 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이 천하게 여기고 가증하게 여기고 혐오스럽게 여기지만 그걸 알면서도 우리는 목자들입니다 하는 사실을 밝히고 그리고 고센 땅에 구별되어 살아야 된다. 이게 본문의 마음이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모습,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천해 보이고 볼품없어 보이고 가증스러워 보이고 혐오스럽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선조 때부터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분명히 내가 누구인지를 밝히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왜 그렇게 사냐고 말이야, 뭐 때문에 그렇게 사냐고 말이야, 왜 이렇게 볼품없이 사냐고 우리를 멸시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 혐오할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높임받는 것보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되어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실 때 본향으로 돌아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당당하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천국 바라보며 살아간 사람이라고 나를 밝히고 그리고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린 정말 천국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고, 언젠가 주님 부르실 때 주님 예비하신 아름다운 천국에 우리의 본향에 돌아가서 영생 복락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런 삶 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아주 의미 있는 대화가 하나 나와요. 이제 그 야곱이 바로에게 가서 이제 바로와 만나는데 바로가 야곱에게 묻죠. 네 나이가 얼마나 됐냐? <laughs> 네 나이가 얼마나 됐냐? 이렇게 물었더니 야곱이 뭐라고 대답해요? 이걸 제가 얘기를 안 했네. 할 수 없죠. <laughs> 뭐라고 말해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멋진 말이에요. 네 나이가 얼마냐 그랬더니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참 야곱의 인생 험악한 인생이잖아요. 산전수전 진짜 공중전 다 겪었던 험악한 인생인데, 그런 험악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요, 어떤 분들은 비단길을 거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험악한 인생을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비단길을 걸었든 험악한 삶을 살았든 우리 인생은 결국 나그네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의 삶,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의 삶, 그것이 비단길이든 험악한 길이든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면 주님께로 돌아가야 될 나그네 인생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구별된 삶을 사셔서 하나님 예배하고 예수님 성품 닮은 아름다운 인생 사셔서 우리 주님 부르실 때 영광스럽게 주님 품으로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